그러니까 옛날 빡발령도 스윙이 예를 들어 드라이버 요거야.
상황 봐야지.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기울여가지고, 응? 응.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늘 보는 거.
기울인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어드레스 좀 이쪽으로 기울여서.
예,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 화면을 보고 보여주세요.
아, 이거 나와, 봐봐. 뭐 이렇게 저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위에 over.
아니, 잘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렇게지, 이렇게.
좀 더 강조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지.
예.
그리고 어떻게? 하늘 보고 피니시 over. 근데 현대 피니시들은 그런 게 아니라 간결하게 뭐 이렇게 하지. 현대 스윙은 조금 간결하게 가잖아. 어떻게? 가면, 어우씨. 현대 스윙은 이렇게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바라보게 가잖아. 봤어? 이런 쪽이 약간 회전에 의한 스윙을 하잖아. 메커니즘이.
아, good shot, good shot.
봐봐. 어? 현대 스윙 어떻게? 딱 이런 식으로 돌아가잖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해했지?
Good shot, good shot.
아이씨. 깝깝하네, 깝깝해. 대화가 안 돼서. 근데 이제 쉽진 않지. 좀 이런 게 좀 멋있긴 하지, 아이언도. 응? 아이언도.
가자, 이제.
알았어. 뭘 가, 가게 맨날 뭐 어디가, 아이언도.
집에 가자.
응? 아이언도. 응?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응? 아이언도 약간 이런 식으로. 볼까? 약간 이런 식으로.